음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의 서은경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밤 늦은 시간에 제가 또 다시 귀여운 젤리젤리 리프레쉬 멀티비타민 곰돌이와 함께 돌아왔습니다. 지금 다들 퇴근하시고 집에서 푹 쉬고 계실 그런 시간일 것 같은데요. 이 시간에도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찾아주셔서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울알러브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들어오자마자 역시 또 무궁화를 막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이 맛있는 멀티비타민 리프레쉬 방송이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. 몇 번째인지 <laughs> 계속 계속 이 곰돌이와 귀여운 곰돌이와 함께하고 있는데 이거 방송을 할 때마다 되게 그 상큼한 느낌과 내가 보면서도 색감도 너무 오렌지 예쁜 색감의 이 향 먹는 거 다 아주 그대로 상큼함이 그대로 전해져서 저까지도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방송인데요. 이 멀티비타민은 그냥 딱 이름만 말한 것처럼 진짜 딱 멀티비타민, 많은 비타민 여러 가지들이 싹싹싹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 멀티비타민을 내가 저희가 강조하는 이유 세 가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. 그거를 쭉 정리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먼저 우리 리프레쉬 멀티비타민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. 요거 한 병을 구매하시면 옆에 보이죠? 리프레쉬 한 병에 삼십일 분 총 구십 개의 곰돌이가 들어있고요. 이 구십 개의 곰돌이는 하루에 세 개씩 먹으면 딱 삼십일 분이에요. 그렇게 하면 만 삼천 원. 한 병에 만 삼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, 그리고 리프레쉬 세 병을 구매하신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 가져가시면 총 구십일 분 세 달 동안 드실 수 있는 분량인데, 요거는 쇼핑백까지 같이 나가서, 어, 선물하시기도 좋게 해, 해드리거든요. 그러면 삼만 오천백 원. 이렇게 두 가지 구성이 있고요. 요 가격대 선택하시면 무조건 또 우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항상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니까 무료 배송 걱정, 음, 배송비 걱정도 하지 마시고 만 삼천 원인데도 무료 배송이에요 하시는 분들 저희는 다 무료 배송입니다, 여러분. 만 삼천 원도 무료 배송에 리프레쉬 멀티비타민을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. 손님분들 안녕하세요. 다들 많이 들어오셨는데 간단하게 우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웹사이트나 모바일에서 간단하게 회원 가입을 하시면 이렇게 소울얼러브님처럼 무궁화도 보내주실 수 있고 체셔캣님처럼 이렇게 별명을 설정하셔서 저희와 함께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 게스트분들 들어오시는 분들은 금방 빨리 회원가입을 싹 하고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이 맛있는 멀티비타민 오렌지 맛 구미 리프레쉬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. 진짜 생긴 것부터 너무 귀엽죠. 이 아이는 왜 그 우리 곰돌이 젤리 있죠. 말랑말랑 곰돌이 젤리 그거 어 하리 그냥 이름 얘기해도 되죠? 하리보, 하리보 곰돌이. 하리보 곰돌이랑 생긴 건 똑같이 생겼어요, 진짜. 이렇게 예전에 한번 하리보 곰돌이를 가지고 와서 비교한 것이 있었는데 아예 똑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귀엽게 곰돌이 모양의 젤리로 색깔도 오렌지 색깔, 진짜 오렌지 맛 구미 그대로 오렌지 색깔 그득 담은 요 주황색 오렌지 색깔 빛깔이거든요. 그리고 아주 말랑말랑한 젤리 제형이에요. 이렇게 젤리 제형으로 비타민제가 사실 시중에 많이 없잖아요. 그런 이유가 젤리 제형으로 쫄깃쫄깃한 게 우리 젤리와 구미의 특징인데, 많은 비타민들, 여러 가지 많은 비타민들을 같이 한꺼번에 이 젤리 제형에 집어넣으려면 젤리가 너무너무 딱딱해지거나 아니면은 너무 흐물흐물해져서 이 제형을 그대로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. 그런데 우리 리프레쉬 멀티비타민은 이 기술력으로 다 이겨내서 아주 말랑말랑 쫄깃쫄깃한 탱탱한 진짜 좋은 그런 젤리의 식감을 그대로 담은 그런 멀티비타민입니다. 진짜 우리 비타민 영양 보충제 제품들 많이 구매해서 드시잖아요. 그런데 저도 알약으로 된 멀티비타민을 사실 지금 먹고 있는데 그거는 맛이 없고, 그리고 이건 약이라는 약간 생각이 들어서 매일매일 챙겨 먹기가 조금 번거로워요. 그런데 진짜 이 귀여운 곰돌이 젤리 비타민은 너무 맛있는 데다가 그냥 내가 젤리 먹는 그런 느낌으로 하나하나 하루에 세 알씩 딱 먹으면 되니까 어, 약 챙겨 먹어야지가 아니라 내가 먹고 싶어서 먼저 찾게 되는 그런 멀티비타민이에요. 이 멀티비타민 오렌지 맛 구미에는 몇 개가 들어있느냐? 일곱 개의 멀티비타민이 들어있는데요. 비타민 E, 비타민 비 원, 비타민 비 투, 나이아신, 비타민 비 식스, 판톤테, 판토텐산, 엽산까지 이렇게 일곱 개 진짜.